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엉아들, 저 오늘 고향의 전통장에 왔어요. 아유, 고향의 전통장에 요즘 메주 쓰느냐고 엄청나게 바쁘시네요. <laughs> 너무 멋있죠, 엉아들? 메주 쓰는데 한번 가볼게요, 제가. 아, 콩 삶는 냄새 너무 좋다. <laughs>
이렇게 잘 뭉그러졌어요.
와.
드셔보셔요.
음, 무지하게 잘 삶아졌네요. 아, 와, 콩 너무 맛있다. 와, 그래도 이제 이렇게 기계에서 메주를 뺄 수 있어서 좀 편하네.
아우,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옛,
옛날에는 그 틀에 넣고 밟아가지고.
에, 절구에다 빻기도 하고 그랬는데, 야, 완전 좋다.
<laughs> 아,
<laughs> 또 예쁘게 만들어주는 과정도 또 있고요.
이거 다 콩 저희가 농사 지은 거예요.
아우, 알죠?
<laughs>
콩을 직접 농사져서 하시니까 믿는 거죠.
아유, 그렇죠.
그러니까 장이 맛있죠. 얼마나 맛있는데. 예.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 콩국물을 많이 먹어요. 근데 사장님네서 이 콩을 갖다가 내가 콩국물을 먹다가 다 떨어져서 쇼핑몰에서 샀거든요. 아, 콩물이 너무 맛이 없는 거야.
맛이 없죠? 그쵸?
고소한 맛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장님네 콩이 맛있는지 아는 거예요.
콩 참.
천지 차이야. 진짜 쇼핑에서 산 그 콩하고는 맛이 천지 차이예요.
아, 콩 종자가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일단 믿을만 하니까.
네. 그거, 그러니까 그것도 국내산이라고 해서 산 건데 콩 맛이 어떻게 그렇게 다르지? 야, 메주 끝내준다. <laughs> 냄새가 벌써 구수하네요. 고향에 메주 주문하시면 고향에 그 비법 레시피도 보내주세요.
네.
그러니까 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아, 맞다. 제가 맨날 까먹는데 씨간장 백팔십 밀리리터 항상 보내드리거든요.
아, 씨간장도 보내주신대요.
어.
<laughs> 야, 그냥 뭐 레시피대로 하기만 하고 씨간장 딱 들이부으면, 그쵸?
항아리만 있으면. 네.
맛있는 된장과 간장을 얻으실 수 있어요. <laughs>
네.
고향의 사장님 나오셨네요.
안녕하세요, 고양이입니다. <laughs> 네.
오랜만이에요. <laughs> 와, 요즘에 메주 쑤시냐고 정신 하나도 없으시다면서요.
그렇죠.
세상에, 여기 뒤에 이것만 봐도 엄청난데, 엉아들, 엉아들 메주를 좀 사셔서 된장을 한번 담가 드시면 어떨까 싶어요. 저, <laughs> 제 생각인데.
네.
어, 저는 된장을 또 담을 생각이에요. 예전에 제가 고향에서 그 콩 한 말 분량으로 쓴 메주를 사다가 제가 된장을 담가서 먹은 적이 있었어요. 적당히 숙성을 일 년 이상 시켜가지고 맛있어서 그 독에 있는 된장을 다 퍼가지고 냉장고에 지금 보관하고 먹고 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죠. 그래서 엉아들께 이 메주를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어, 가격이랑 양이 어떻게 되죠?
네. 아, 예. 가격은 똑같이 저희가 농사지으니까 동일하고요.
예.
요 메주 지금 저희가 콩 한 말로 메주 여섯 장 나오거든요.
예, 예,
메주 사이즈는 요만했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벽돌 모양의 메주 요거 여섯 장이랑요. 그리고 레시피, 그리고 건고추, 건대추, 숯까지 챙겨드려요.
예.
그리고 가격은 십오만 원 동일합니다.
그래서, 어, 십오만 원. 똑같네요.
네.
어떻게 시간이 몇 년이 지나도 가격은 똑같네요, 항상.
저희가 농사 지어서 하니까, 예.
<laughs> 예. 얼마나 맛있겠어요. 직접 농사를 지었는데. <laughs> 어, 그러면 지금 이 메주를 주문을 하면 내년이죠, 내년.
<laughs> 그렇죠. 내년.
근데 그 항상 말날이라고 해서 말날에 된장을 담근다고 하는데 그 말날이 정확하게 무슨 의미예요?
제 생각에는 어, 말이 콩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말날에 담으시면 어, 잘 뜨고 어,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말날에 주로 담으시고요.
아, 예,
뭐 손 없는 날 담으시기도 하시고 하시는데 말날에 주로 많이 담으셔서 저희는 그 날짜에 맞춰서 메주를 빼요.
예,
그러니까 메주가 나오고 나서 한참 있으면 약간 그 또 뜨거든요.
예, 예.
색깔도.
그러면 오늘 주문한 메주를 말날 며칠 전에 받게 되겠네요.
네.
그러면 내년 말날은 며칠이에요?
내년 이월 달에 주로 많이 담으십니다.
네네.
여기가 이제 설날이고요.
예,
설날 지나서 많이 담으셔서 이십오 일이 말날인데요.
예, 예.
사실 요즘에 날씨가 조금 많이 푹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날보다 요 날짜를 조금 십삼 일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어, 이월 십삼일. 어, 예.
요 날 주문하셔도 되고 이날 주문하셔도 되고 심지어 서두르시는 분은 일월 일일 날도 주문하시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저희는 요 동 이월 일일.
이월 일일 날.
네.
이월 일일. 그것도 괜찮네요. 이월 일일도.
저 아예 그냥 한가지게 담아 놓으시고 설날을 보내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예, 예. 아, 예.
저는 요 동그라미 친 날 전전날 보내요.
예, 이틀 전에.
이틀 전에.
예, 예.
그러면 하루 택배가 늦어도 요 날 당일에 도착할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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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부분 전날 도착하지만 그래서 요렇게 담으시면 되세요.
아, 그러면 내년 말날은 이월 일일, 십삼일, 이십오일이에요.
네.
요 세 날짜 중에 하고 싶으신 날 정해서 주문을 하시면 돼요.
맞아요.
그러면 사장님이 이틀 전에 보내주신다고 하네요.
네.
엉아들.
<laughs>
<laughs> 와, 진짜 메주를 계속 쓰고 계신데 이것보다 훨씬 많아요, 엉아들. 와. 사장님, 메주 쓰시냐고 고생 많으세요.
네. 아유, 이거 이제 시작입니다. <laughs> 메주빵에도 들어가 있어요, 벌써.
<laughs> 어, 이미 숙성에 들어간 메주도 있는 거네요.
<laughs> 네.
여기가 메주빵이라는 거죠?
네, 짜잔.
<gasps> 어머, 세상에. 와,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냄새 좀 봐, 세상에. 안 보여, 안 보여. 김이, 어, 이렇게 김이 서려요.
네, 습이랑 온도를 조절해줘야 되고요.
그렇구나.
어.
이야, 처음 봐, 이런 거. 이야, 웬일이야. 메주가, 와, 이렇게 뜨는 거였구나.
<laughs>
벌써 지금 냄새가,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메주에 맛있는 냄새가 나.
아, 네, 감사합니다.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이거 보관을 아파트에서 하시는 분들도 하실 수 있을까요?
아, 햇빛이 좀 많이 드는 향의 아파트에 사신다면 가능하세요.
남향집?
네, 남향집 햇빛 잘 드는.
남향집은 주로 단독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아파트에서 또 해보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가능은 하시대요. 근데 집에서 된장 냄새 좀 날 수도 있죠. 날 수도 있죠.
<laughs> 그쵸.
아, 그거 뭐 향수 같죠 뭐. 해보고 싶으시면 베란다에다 보관해도 되니까 한번 시도해 보세요. <laughs>
아파트에서 담으셔서 맛있으셔서 다음에 또 주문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 아, 그렇구나.
네.
가능하네요, 엉아들.
그럼요.
엉아들, 메주 한 말 분량이 메주가 여섯 장이 나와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거가 십오만 원인 거예요. 올해 한번 시도해 보세요. 메주. 아, 사 먹는 것보다 낫잖아요. <laughs> 예.
사실 메주를 사시 드시는 것보다 담아 드시면 반 가격에 드시는 거랑 똑같아요.
예. 아, 그렇죠. 훨씬 싸겠죠. 저 장독대 너무 멋있어서 좀 구경 좀 하려고요. <laughs> 와, 고향의 전통장 수준은 보통 이래요. 사장님, 이거 뭐예요?
<laughs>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아, 경기도지사가 인증해준 지마크라는 건데요.
<laughs> 예.
경기도에서 제일 좋은 마크고, 어, 소시모분들이 이거를 깐깐하게 검사를 하시는데요.
예.
제가 알기로도 아무한테나 주는 인증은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정말 이거 받기 힘들다 하더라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엄청 까다롭대요. 제가 들었어요, 그 얘기를.
아,
근데 아마 유일할걸요? 안성 지역에서 이 지마크 받은, 그쵸? 없죠?
된장집은 거의 없죠? <laughs>
아, 대단해요. 사장님, 오늘 메주 소개한 길에 고향의 전통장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네. 아하.
요거 된장, 고추장 이 킬로그램 단지죠?
네. 예, 맞습니다.
가격 좀 가르쳐주세요.
요거 된장은 원래 오만 원인데 은경님 구독자분들께만 사만 오천 원 드리고요.
예. 예. 아, 사만 오천 원.
네. 고추장은 보리고추장 원래 오만 팔천 원인데 은경님 구독자께만 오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예. 와, 많이 싸게 해주시네.
아, 고추장 근데 원래 비싸서. <laughs>
그러니까요. 자, 이거는
간장이고요. 일 점 팔 리터 생수병 크기고요.
네네.
얘는 삼만 오천 원이요.
삼만 오천 원 해주시는 거고요.
네.
야, 고향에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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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끝내주는 거.
청국장! <laughs>
<laughs> 이거 청국장 일 킬로그램 담아놓은 거거든요. 일 킬로그램에.
네. 이만 원 똑같이 드립니다.
아, 이만 원이에요. <laughs> 엉아들, 지금 지마크 받은 저 전통장들을 원래 가격은 조금 더 나가지만 지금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할인 혜택을 드리는 거거든요.
<laughs>
조금씩 싸게 주시는 거니까 한번 맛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제가 극찬하잖아요, 항상. <laughs> 그러면 저희가 이거 된장 담그면 숙성기간은 보통?
햇빛이. 네. 숙성기간은 댁에서 드실 때는 일 년인데요. 제 기준으로는 이 년부터 맛있어요.
예. 아, 근데 저는 그때 일 년 숙성된 것도 맛은 있었거든요.
일 년 맞아요. 윗부분부터 익죠.
예. 예, 예, 예.
밑에는 조금 덜 익었고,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된장이 너무 맛있었거든요. 지금도 저는 냉장고에 그거 다 숙성됐을 때 한 번에 통에 퍼다 놓고 냉장고에 보관하고 먹고 있어요.
아, 네.
어, 맛있어요, 엉아들. 한번 해보세요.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빨리, 빨리 주문하세요. <laughs>